그 다음에 이제 이 차 핵보유 국가라는 개념이 나옵니다. 또는 신흥 핵보유 국가라고도 쓰는데, 아, 이거는 이제 그 예일대학의 아, 브레큰 교수가 만든 개념인데, 아, 요거는 이제 제일 차 핵시대의 목표는, 어, 그 엔피티라고 핵확산 금지 조약하고 미국의 리더십, 민주주의 체제의 세계 결합을 통해서 핵확산을 막는 데 있다. 그러니까 이 차 핵시대를 막는다. 뭐 이거 그런데 결과적으로는 실패했다고 규정을 합니다. 이 저 책에서 이 차 핵시대라고 번역되어 있는 책이 있죠. 어, 저기서 번역, 아, 그 실패했다고 판단하고, 어, 문제는 뭐냐면 현재 국제 질서는, 어, 미국, 일, 미국, 러시아, 뭐 그다음에 중국, 영국, 프랑스 같은 주요 핵보유국뿐만 아니라 신흥 핵보유국이 있다는 거죠. 아, 신흥 핵보유국이라는 것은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어, 인도, 파키스탄, 이스라엘, 북한 이런 나라들이 등장했고, 더 문제로 삼는 것이 국가 하위 집단. 아, 우리가 이제 그, 그 구일일 테러 당시에, 어, 지금 그 어딜 공격했습니까? 그 뉴욕에 있는 무역센터를 공격하고 펜타곤도 공격을 받아서 한 삼백몇 명이 죽었죠. 보통 크게 보도 안 됐지만 무역센터에 삼천몇 명이 죽었고, 어, 펜타곤도 공격받아가지고 한 삼백여 명이 죽었습니다. 어, 또 하나는 이제 원래 백악관을 돌진하다가 그, 그 난투를 벌여가지고 이제 추락해서 강에 빠져서 결국은 이제, 어, 다 사망을 했지만 백악관은 이제 무사했는데, 어, 나중에 이제 그 미국에서 조사해 보니까, 아, 당시에 테러 집단들이, 어, 핵무기를, 어, 탈취하려고 하는 이런 또 구입하려고 하는 시도가 있었다는 걸 확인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아, 문제는 국가들은 이제 함부로 자국민들이 있고 또 자칫, 어, 국가의 주권을 훼손될 수가 있기 때문에 핵무기 사용을 주저하는 반면에 테러 집단들 같은 경우는 뭐, 뭐 자살 테러도 하는 판에 뭐 그게 이제 두려움이 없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상당히 이제 위기를 느끼기 시작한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어, 오히려, 어, 이 이제 최근에 나온 개념들이 뭐 아주 최근은 아닙니다. 한 십 년 넘었는데 핵무기 포기보다는 관리 정책으로 넘어가야 된다라고 하는 개념으로 바꿉니다. 어, 제가 이제 이천십육 년도에 전략공간의 국제정치라는 책을 썼는데 거기다 서문에 이, 아까 요건 다 인용을 했습니다. 인용을 했는데 나중에 이제 책을 출간하기 전에 검열을 받는 <laughs> 과정에서 저걸 지워달라. 관리라고 하면은 마치 그 북한 핵을 인정하는 것처럼 보인다고 해서 제가 살짝 표현을 바꾸는 바가 있습니다. 근데 원래 용어는 이제, 아, 이제 미국의 정책은, 아, 북한의 핵 포기보다는 관리로 바꿔야 된다라고 하는 게 이제 뭐 학계에서의 이제 주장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어, 지역 핵보유국의 핵전략 유형에 대해서는 비핀 나랑이라는 이제 그 엠아이티 교수인데, 최근에 보니까 바로 어제 그저께인가요? 월요일 날 어, 우리 국방정책실장이랑 이분이 보니까 미 국방부 어, 무슨 뭐 우주 무슨 정책 무슨 그 수석 차관보 이렇게 이런 타이틀 가지고 협상에 나와가지고 어, 나왔는데, 그러니까 아마 지금은 이제 아마 학교에서 아마 그 정부 쪽으로 들어가서 일하는 것 같습니다. 이분이 이제 어, 사진을 보면은 이제 인도계나 파키스탄인데 아마 인도계로 추정이 됩니다. 이분이 이제 어, 우리가 어, 주요 핵보유국 같은 경우는 아까 말한 대량 대량 뭐야 뭐 상호 확증 파괴라든지 뭐 이런 전략들이 있지 않습니까? 뭐 유연 전략이 뭐 이런 전략들이 있는데, 보통 이제 신흥 핵보유 국가들에 대해서는 그런 전략적 연구들이 없었던 거죠. 이 사람이 이제 바로 이 박사학위 논문으로 이런 그 저기 보이는 어떤 출간된 책을 쓰고 바로 엠아이티 교수로 갔는데, 이 사람이 얘기한 것이 이제 세 개의 유형입니다. 아, catalytic, 뭐 요 자체는 촉매인데, 아, 여기는 이제 내용상으로 보면은 촉매 역할이 이제 그 촉진하는 게, 촉발하는 게 있고 저지, 느리게 하는 게 있는데, 여기서 뭐 느리게 하는 기능이 없기 때문에 저는 이제 촉발이라는 말을 썼고요. 촉발, 확증보복, 비대칭 확증인데, 뭐 핵심적인 내용을 본다면 최소한도 핵무기 능력을 가지고 있는, 그래서 북한이 실제로 어, 육자회담, 어, 제네바 회담 때도 비롯해가지고 북미회담을 비롯해서 육자회담 등등에 나와가지고 계속 핵포기를 내세우면서 또는 핵을 위협하면서 어, 미국한테 어떤 양보를 얻어내려고 했던 거죠. 이런 게 이제 촉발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최소한도 핵무기 제조 능력이 있을 때 가능한 부분입니다. 이건 기본적으로 수세형이고 간접 억제 형격을 가지고 있다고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확증보복입니다. 확증보복은 어, 확실한 핵보복 능력을 갖추는 건데 수세형의 직접 억제다. 그래서 이제는 뭐냐면 어, 뭐 벼랑 끝 전술이 필요 없는 거죠. 벼랑 끝 전술이 그냥 우리가 때리겠다는 겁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본적으로는 먼저 공격하겠다는 얘기는 아니고요. 아, 우리를, 우리를 건드리면은 가만히 있지 않겠다. 뭐 유사한 표현들이 이제 작년 연말에 있었던 어, 북한의 당 전원회의에서 어, 김정은 위원장이 얘기했던 어, 유사시, 한반도 유사시 남조선을 뭐 완전 평정하겠다. 뭐 이제 이런 게 이제 요, 요런 능력, 요런 표현에 가까운 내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확증보복입니다. 확실하게 보복하겠다. 이런 얘기고요. 또 하나가 이제 비대칭 확전입니다. 비대칭 확증은, 확전은 이거는 이제 뭐냐면 일, 일 차 선제 공격을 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굉장히 이제 더 진화된 거죠. 그러니까 일 차 핵, 어, 선제 공격을 하려면은 아, 일단 이제 여러 가지 독트린이 필요하고 여러 가지 조건이 만들어져야 되는데, 요건 나중에 다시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북한은 현재 어, 미국에, 뭐 제가 이걸 평가해봐야 뭐 권위가 없어서 안 될 거고, 미국의 전문가들이 평가한 거에 의하면 촉발 단계 넘어갔고, 제가 책을 썼던 이천십육 년도 당시에도 이미 미국의 많은 전문가들이 확증보복 단계에 와 있다라고 얘기를 했고요.
아, 지금 이제 관건은 비대칭 확전 전략으로까지 이행을 했는가 하는 부분인데, 아, 북한이 이제 이천십구 년도 말에 정면 돌파전을 선언한 이후에 핵미사일을 대폭 증강했습니다. 뭐 걔네 표현은 질량적으로, 어, 핵무기를 이제 증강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아까 말씀드린 비핀 나랑이랑, 어, 안킷 판다라는 이제 그, 이거는 아마 이 사람이 어, 카네기 재단 연구원으로 알 수, 알고 있는데, 같이 이제 이 사람도 이제 제가 예전에 이천이십일 년인가요? 그때 같이 공동 연구를 한 적이 있습니다. 당시에는 코로나 때이기 때문에 줌으로 회의를 했었는데, 아, 생거 보면 이제 이분도 아마 인도계나 아니면 파키스탄계로 보이는데 아마 그래서 같이 연구한 것 같은데, 아, 북한에 대해서 처음으로 이제 아니, 단독으로 연구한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은 아, 확전의 리스크 이렇게 얘기, 아, 논문, 근데 여기 핵심 내용은 의도치 않은 확전이라는 해서, 아, 북한이 점차 이천이십 년 논문인데 이때 점차, 아, 확전, 그러니까 이 비대칭 확전으로 넘어가고 있다는 거를 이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미 사 년 전에. 아, 근데 이제 지금은 이제 이거보다 더 진전됐다 이렇게 평가할 수가 있겠죠. 그 내용들이, 어, 제가 다뤄봤고요. 이게 이제 그 다음에 이제 이 북한에 대해서 그러면 어떤 전략을 가지고 있는가? 아, 북한은, 어, 지금까지는 이제 그 이천육 년도에 처음 핵실험을 한 직후에 나온 것이, 어, 북한은 이제 핵선제 불사용 원칙을 견지하겠다라고 처음에 선언합니다. 아, 그리고 그것을 쭉 유지하다가 이천십육 년도 제칠 차 당대회 때만 해도 절대로 핵무기를 선제 사용하지 않겠다라고 김정은이 얘기합니다. 그런데 바로 사 년이 지난, 이거는 이제 이미 하노이 회담이 결렬된 직후죠. 어, 당 창건 칠십오 주년 열병식 연설에서 핵무기를 남용하지 않고 절대로 선제 사용하지 않겠다라고 얘기했는데, 뭐 핵무기 선제 사용하지 않겠다는 건 좋은데 남용하지 않겠다는 단어가 처음 들어갑니다. 그런데 또 이듬해 뭐 한 삼 개월밖에 안 되는데, 아, 제팔 차 당대회가 열리는데 여기서 사업청화 보고에서 김정은이 한 얘기는 뭐 조건이 있어서 핵을 우리를 겨냥해 사용하지 않는 핵무기를 남용하지 않는다라고 해서 선제적으로 사용하지 않겠다는 단어가 빠져버립니다. 그리고, 어, 바로 이천이십이 년 구월 달에 최고인민회에서, 우리 국회에 해당되는 최고인민회에서 핵무력 정책법을 발표해서 핵무기 사용 전략과 정책을 천명하면서 여기에 보시다시피 이 다섯 가지 조건에 해당되면은 북한이 먼저 핵을 쓸 수 있다라고 얘기했습니다. 핵무기 또는 기-, 대량 살상무기 공격이 감행되거나, 뭐 감행되면 당연히 쓰는데 임박했다고 판단할 경우, 그 다음에 적대 세력이 핵 및 비핵 공격이 감행되거나 임박했다고 판단될 경우. 여기 중요한 것은 핵무기만이 아니라 비핵무기 공격이라 하더라도 국가 지도부 김정은 위원장에 대해서 참수작전이 시도될 경우 바로 핵을 쓰겠다는 얘기죠.
그 다음에 어, 주요 전략 대상에 대한 치명적인 군사 공격이 감행되었을 때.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상대방을 북한이 북한에 대해서 핵을 쓸 때만 핵을 쓴다는 얘기가 아니라 재래식무로 공격할 경우에도 북한은 몇 가지 조건에 맞으면 핵을 쓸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아, 이거는 이제 실제 내용을 보면 이제 러시아 앞에 소개해드렸던 러시아 핵 독트린과 유사한 내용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 여기 이제 그 북한 핵전략 공세적 전환을 보면 김여정 담화가 재작년 사월 달에 있었습니다. 우리는 이미 남조선이 우리의 주적이 아님을 명백히 밝혔다. 요때 되면 뭡니까? 이 사월 사일이면은 아마 대선에서 윤석열 대통령이 당선되고 아직은 취임하기 전이죠. 요때는 그렇게 얘기했는데, 아, 그해 말에 예, 김정은 위원장이 당 전원회의 보고에서 어, 남조선 괴뢰들은 의심할 바 없는 우리의 명백한 적이다. 제일 의무, 의무는 평화적인 부분이고 어, 전쟁 억제지만 만약에 그렇지 않, 억제가 실패할 경우는 제이 사명도 감행한다고 해서 선제적으로 핵을 쓸 수 있다는 암시를 했습니다. 그러다가 아, 작년 말에 있었던 어, 당대회 보고에서는 어, 표현이 더 바뀌는데 어, 유사시 핵무력을 포함한 모든 물리적 수단과 역량을 동원하여 남조선 전 영토를 평정하겠다라고 얘기합니다. 아, 물론 이제 뭐 그냥 쓰겠다는 건 아니고 어, 북한이 공격받으면 유사시라는 표현을 썼습니다만은 아, 이런 부분들이 점차 북한 핵 전략이 아, 과거에 이제 선제 불사용 원칙에서 어, 벗어나서 어, 공격적으로 공세적으로 바뀌고 있다라고 어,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북한 핵 전략의 특징을 보면은 어, 특징적인 부분이 이제 전쟁 공간의 확대입니다. 어, 전쟁 공간의 확대라고 하는 거는 한국 전쟁 당시는 어, 전역 전쟁 공간이 한반도에 제한돼 있었죠. 한반도에 제한돼 있었지만 실제로 북한은 한반도를 겨냥해서 전쟁을 일으켰지만 막상 전쟁이 일어나니까 미군이 전시증원군이 들어오는데 어, 일단 괌을 어, 전진기지로 해서 오키나와 또 일본 열도에 있는 미군들이 계속 들어오게 되죠. 그 다음에 어, 미군뿐만 아니라 유엔군들이 어, 주로 이제 일본의 오키나와나 일본의 이제 일곱 개 유엔사 기지를 통해서 어, 거점을 해서 다시 들어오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아, 북한이 볼 때 아, 전쟁 억제라고 하는 것이 한반도만 가지고는 안 되겠다라고 판단한 거죠. 그래서 전쟁 공간을 넓히는데 아, 미국이 현재 한반도나 대만의 아, 전진기지로 삼고 있는 부분이 괌입니다. 괌의 앤더슨 공군기지가 아, 원래 이제 오랫동안 미국의 전략 폭격기들, 핵무기를 이제 그 배치해 놓고 있는 지역이 괌입니다. 아, 그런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아, 북한이 판단할 때 아, 일단 전쟁이 일어나면 괌까지는 타깃으로 삼지 않으면 안 되겠다라고 판단하게 된 거죠. 그래서 아, 북한은 아, 전쟁 공간을 아, 전시증원군의 거점인 오키나와 괌을 포함시켰습니다.
아, 그러면 이거를 감당하기 위해서는 당연히 아, 일반 재래식 무기 가지고는 안 되고 어, 탄도미사일을 가지고 사거리에 넣어야만 가능한 거죠. 그러니까 대표적인 것이 어, 이천십칠 년도 아까 말씀드린 칠월 구일하고 이십구일, 아, 이십팔일 날 북한이 대륙간 탄도미사일을 쐈습니다. 그러자 어, 그동안에 가만히 있었던 미국이 노발대발하면서 군사행동을 검토하겠다. 그 다음에 분, 뭐야, 그 화염과 분노라는 표현을 썼습니다. 그러자 북한이, 어, 김정은 위원장이 콧방귀도 안 끼고, 그러면 만약에 그렇게 되면 우리는 미국의, 어, 전략 거점 기지인 괌을 상대로 해서 괌 주변에 아이알비엠이라고 그러죠. 중거리 탄도미사일 네 발을 시험 발사하겠다라고 이제 협박을 합니다. 되레. 아, 그러면서, 아, 긴장이 최고조로, 어, 달하게 되고, 아, 당시에 보면은, 어, 이게 뭐 지금 거기, 거기까지 자세히 다룰 건 아니지만 그 당시에 이제, 어, 별 열, 열여섯 개가 이제 한반도로 뜹니다. 어, 미 주한미 사령관, 그 다음에 당시 인도 태평, 그러니까 지금 이제 당시 태평양 사령관, 전략사령관, 그 다음에 이제 그게 벌써만 해도 열두 개죠. 그 다음에 쓰리 스타가 오고 뭐 one star 오고, 그 다음에 이제 해가지고 열여섯 명, 별 열여섯 개가 오산공군기지에 모여가지고 북한이 경고하는 이런 사진이 있습니다. 아, 현재 북한은 아, 재래식 핵과 배합, 핵, 재래식과 핵을 배합하는 군사 전략을 채택했고요. 아, 특히 이제, 예, 한반도만 해도, 어, 초대형 방사포, 육백 밀리미터 방사포인데, 다, 방사포라는 건 북한이 용어, 우리식으로 하면 다연장포입니다. 아, 요 부분이 이제 이천이십 년 시월 삼십일, 아, 이, 이런 초대형 방사포를 김정은한테 증정하는 증정식을, 어, 보여주는 사진입니다. 그래서 어쨌든 북한은, 아, 재래식과 핵무기를 배합하는 군사 전략을 채택하고 있고요. 아, 거부적 억제력이라고 하는 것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전쟁 나면은 거기까지 타격을 하겠다는 거고, 그러나 이제 미국이 미 본토에서 증원군이 날라오거나 미 본토에서 핵무기가 계속 증강이 되면 거꾸로, 아, 미 본토까지 치겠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응징적 억제력이라고 표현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보통 얘기할 때, 아, 옛날에 드골 대통령, 프랑스의 드골 대통령이 핵무기를 개발하면서, 어, 내세운 논리는 만약에 당시 소련이, 어, 파리를 공격하려고 했는데 워싱턴이 핵무기를 맞을 각오를 하면서까지 파리를 보호해주겠냐. 아닐 것이다. 다시 말하면은 이제, 어, 북한 입장에서 본다면은 만약에 미 본토에서, 어, 전략 폭격기들이나 이런 것들이 미 본토에서 날아오게 된다면 북한 입장에서 본다면 그러면 워싱턴에 핵을 쏘겠다라고 협박을 하면은 아마도 미 본토에서 전시증후군이 못 올 거라고 보는 거죠. 그리고 일단 전쟁의 거점은 이미 파견돼 있는, 아, 이 오키나와는 괌까지를 상대로 해서 전쟁을 하겠다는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거부적 억제력과 응징적 억제력이라는 이제 개념의 얘기를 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북한으로 이제, 어, 좀 본격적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